안녕하세요, 청취자님. 오늘 저희와 함께 조금 다른 시각으로 용서랑 운명, 이 관계를 한번 파헤쳐 볼까요?
네, 안녕하세요.
용서와 운명의 균형이라는 글에서 발췌한 내용을 가지고요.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용서랑은 좀 다른 그런 우주적 관점을 한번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.
이게 특히 인간 사회의 법하고 그 우주 법칙 사이에서 용서를 보는 시각이 다른 게 상당히 흥미로운 지점이죠.
네, 맞아요. 자, 그럼 한번 들여다볼까요? 이 글이 시작부터 꽤 도발적이라고요.
네, 맞습니다. 그 우주 법칙에는 우리가 아는 그런 용서는 아예 없고 오직 균형만 있다. 뭐 이렇게 주장을 하거든요.
균형이요? 용서가 아니라?
네, 인간 사회에서는 뭐 뉘우치면 사면해주고 용서가 되잖아요. 근데 우주적인 차원에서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. 다른 원리가 있다는 겁니다.
아, 균형. 이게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일까요? 그냥 잘못한 만큼 벌 받는다, 뭐 이런 건가요? 아니면 뭔가 다른
아, 좋은 질문이세요. 여기서 균형은 단순 처벌? 뭐 그런 것 이상이에요. 진짜 후회라는 건 그냥 감정만이 아니라 실제 행동이 바뀌고 앞으로 또 실수 안 하려는 그런 노력으로 증명이 돼야 한다는 거거든요.
행동으로 증명한다?
네, 그러니까 변화도 없이 그냥 아, 용서받았네 하고 같은 실수를 또 한다면 그건 뭐 헛된 후회거나 아니면 거짓 후회다 이렇게까지 봐요.
어허.
네, 그래서는 반대 가치라는 말도 쓰는데 이게 뭐냐면 부정적인 행동에는 그에 맞는 긍정적인 행동이나 경험으로 균형을 맞춰야 한다. 약간 이런 의미로 볼 수 있어요.
와, 행동으로 증명해야 하는 균형이라. 그럼 이 글에서 말하는 절대 정의의 우주 법칙, 이건 또 뭔가요? 어감이 꽤 무거운데요?
네, 좀 그렇죠. 그 법칙에 따르면요. 우리의 생각, 감정, 행동, 뭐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우주적인 균형에 영향을 미친대요.
모든 게 다요?
네, 그리고 과거에 우리가 균형을 깼던 것, 그러니까 실수 같은 거요. 그게 결국은 운명이라는 형태로 우리한테 돌아와서 균형을 맞추려고 한다는 거죠.
운명이요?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요?
뭐 예를 들면 건강 문제라던가 재산 손실 아니면 뭐 불행한 일, 사고 이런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다고 설명을 해요.
잠깐만요. 그럼 안 좋은 결과들이 사실은 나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다? 뭐 이런 건가요? 보통은 피하고 싶은 것들인데 그건 좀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은데요.
네네. 바로 그 지점이 이 글에서 정말 파격적인 주장 중 하나예요. 만약 우리가 그 결과의 원인이 뭐 밖이나 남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한테 있다는 걸 깨닫기만 한다면요.
네.
그러면 그 고통스러운 결과들이야말로 우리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보여주는 신호가 된다는 거죠.
아, 신호다.
그래서 이 관점에서는 용서를 빌 게 아니라 오히려 그 결과를 통해서 배우려고 때로는 좀 혹독한 대가를 치르는 게 더 의미 있을 수도 있다. 뭐 이렇게까지 말합니다.
와,
결국 자기 행동이랑 결과에 대해서 온전히 책임져라 이걸 강조하는 거죠.
정말 다른 시각이네요.
근데 아까 그 사랑하는 섭리 얘기도 있었잖아요. 모든 게 그렇게 냉정한 법칙으로만 돌아가는 건 아니라고.
아, 네, 맞아요. 그것도 언급이 되죠. 그래서는 우리가 진심으로 변화를 원하고 막 노력을 하면 그 사랑하는 섭리가 개입을 해서요.
네.
큰 실수를 좀 상쇄할 만한 그런 선행의 기회를 줄 수도 있다고 해요.
아, 기회를요? 용서를 통해 관계를 회복한다고 느끼잖아요.
인간적인 차원에서는 용서가 가능하고 또 중요하다고 말해요. 사랑의 관점에서는 뭐 바로 용서할 수 있죠.
네, 그렇죠.
하지만 근본적인 우주법칙 관점에서 보면 사실 우리가 남의 잘못을 용서해줄 권한 자체가 없다고 봐요.
권한이 없다.
네, 중요한 건 상대방이 자기 행동이랑 그 결과, 그러니까 그래서는 운명적인 일이라고 표현하는데 그걸 통해서 스스로 배우도록 그냥 지켜봐 주는 거래요. 우리가 함부로 그 과정에 간섭하면 안 된다는 거죠.
아, 간섭하면 안 된다.
네. 그리고 글에서는 일상적인 실수랑 좀 더 깊은 차원의 운명적 원인을 구분하는데 이 후자는 용서가 아니라 오직 균형으로만 해결될 수 있다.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.
그러니까 개인의 어떤 학습 경로를 존중해야 한다. 뭐 이런 거군요.
네, 맞아요. 정확합니다. 그런 태도가 중요하다고 보는 거죠.
와, 듣고 보니까 용서를 통해서 좀 위안을 얻고 싶은 우리 마음하고 또 어떻게 보면 냉정하게 균형과 자기 책임을 딱 요구하는 우주법칙. 이 사이에 상당한 긴장감이 느껴지네요. 청취자님께서는 이 지점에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궁금합니다.
네, 이 글은 분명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용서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해보게 만들죠. 균형, 결과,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행동에 대한 책임감. 이걸 강하게 일깨워주는 것 같아요.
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처럼요. 만약에 삶에서 겪는 어려움이나 어떤 실수의 결과가 그게 용서받아야 할 벌이 아니라 오히려 균형을 회복하고 뭔가를 배우기 위한 기회라고 본다면 청취자님의 삶을 바라보는 방식이 어떻게 좀 달라질 수 있을까요?
네. 어쩌면 실수나 좀 안 좋은 일을 대하는 청취자님의 접근 방식에 작은 변화의 씨앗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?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. 한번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
이 깊은 사유의 여정에 함께해 주신 청취자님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